네, 안녕하세요. 하우스투어 정직한강팀장입니다. 오늘은 방 4개가 나오는 복층빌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식구분이 많으시거나 합가하셔도 좋을 만한 복층빌라 2억 중반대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부지런히 건물 외부부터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우선 건물 외관 보시면 하부는 현무암석, 그리고 상부는 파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 공간 같은 경우는 세대별 한 대씩 주차 공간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면도로가 넓게 나와 있어서 이면 주차하시면 1.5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 앞쪽으로 택배함이 설치되어 있고요. CCTV는 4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층 계단 올라가시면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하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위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자, 내부 공간 들어가 보실게요. 좌측 보시면 신발장 3칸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중문 통해서 들어가 보시면 집은 폴리싱 타일로 바닥재를 하얀색으로 해놔서 굉장히 화사하고 밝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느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 오전 9시, 햇살은 지금 동남향으로 해가 굉장히 밝게 잘 들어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측면으로는 뚫려 있긴 한데 바로 앞과의 동간거리는 그렇게 먼 편은 아니긴 하고요. 자, 전체적인 느낌 보시고요. 참고로 여기 바닥 같은 경우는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요. 뭐 청소하시거나 물걸레질 하셔도 때 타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방지를 해놓긴 하였습니다. 자, 식탁 자리 보시면 4인용 식탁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상판 같은 경우는 기역자형으로 굉장히 길게 나와 있는 편이라 많은 재료들 놓고 조리하실 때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는 환기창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어서 맞바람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는 레인지는 3구짜리 가스 레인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용도실 가기 전에 좌측으로 양문형 냉장고 2대짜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장도 짜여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중간 정도 사이즈로 아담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사용되어 있는 보일러 같은 경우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긴 보일러가 굉장히 큰 편인데요. 위층, 아래층 둘 다 난방이 가능하고 거꾸로 condensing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보일러보다는 금액적으로 훨씬 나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래에서 방이 총 3개가 나오는데요. 계단실이 거실로 나와 있어서 방 3개 공간 다 살아 있고요. 위층까지 한다 그러면은 총 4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층에 사용하는 거실형 면적도 넓게 나와 있어서 식구분들이 많은 대가족 식구라 그래도 두 세대가 합가한다 그래도 충분히 공간적으로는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방 공간, 자, 두 번째 방 공간. 여기 햇살은 굉장히 잘 들고요. 3베이 구조로 나와 있어서 방 2개, 거실 하나는 채광이 굉장히 좋은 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공간 또한 채광창 크게 내놓아서 방도 세 개 다 답답하지 않은 느낌입니다. 자, 계단실 올라가실 텐데 계단실 폭은 넓은 편은 아니에요. 이렇게 오르시는 계단 높이 18cm가량 오르시는데 전혀 무리감 없겠고요. 올라오시면 우선 복층 공간 잠깐 살펴보실게요. 층고 높이는 창호가 나와 있는 자리는 대략 2m가량 층고 높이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나와 있는 고야진 부분은 잔짐이나 오피스 공간처럼 컴퓨터 책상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거실 공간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방 공간이 또 하나 나와서 지금 보시는 층고 높이도 침대 놓고 고야진 부분은 옷장이나 이런 것도 수납장으로 꾸며 놓으시면 방 사용하시는데 전혀 부족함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층 아래층 다 보일러를 난방을 사용할 수 있어서 생활하시는데도 불편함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 같은 경우는 넓기는 한데 층고가 낮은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복층 나가시기 전에 위에서도 조리해 드실 수 있도록 싱크대랑 2구짜리 하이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뒤로 나와 있는 테라스에서 바베큐든지 식사하신다 그래도 2층에서 편안하게 조리까지도 또 설거지까지도 가능한 부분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때 좋을 것 같고요. 자, 테라스 공간 보시면은 작은 방 2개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 4개짜리 복층 빌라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합가하셔도 좋을 만한 크기 사이즈의 2억 중반대 복층 빌라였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